어, 망가져.
그래가지고 중학교 일 학년 올라가면서 여기로 들어왔죠.
오, 잘하셨네.
여기는 오니까 완전히 시골이니까 반도 두 개밖에 없고 한 학년이 오십 명밖에 없어요.
어, <laughs> 그렇지. 오,
지네들끼리 그냥 뭐 맨날 재밌게 놀죠. 뭐.
그렇죠.
노는 게 다 일이죠.
그 다음에 이 자연에서 컸다는 게 아마 일평생을 기억에 남을 겁니다.
예. 음. 그래가지고 예, 이제 스물여섯, 스물셋이고 그런데 그래도 독립해서 다 나가가지고 따로따로 사니까 저희 둘이만 얘하고 셋이 사는.
어, 오, 오, 예. 오, <laughs> 최고 저 굉장히 빨리 이렇게 저 두 분이 사시게 환경이 됐네.
음. 예, 걔들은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기숙사로 나가서 살아서 일찍 걔들이 나가서.
아, 아, 이쪽 학교들이 기숙사 학교.
여기 양서고등학교가 상당히 유명한 학교예요.
어, 그렇대요.
예.
어,
거기 가고 또 어, 그 작은 애는 기술고등학교라 저기 원주로 다니고 그래요.
어. 그럼 자제분들은 지금 어디 분야로 나가 있어요?
다른 그 비즈니스하고 그 미국으로 화장품 수출 이런 거 해요.
오, 오, <laughs>
오파하고, 예. 아들은 그 엔지니어 하고.
아이고. 전부 성장 분야네.
예, 예.
전부, 전부 앞으로 미래가 보이는 쪽이시네.
예.
딱 들어보니까.
오파도 처음에 이제 저도 이게 얘가 저기 독일에서 공부하고 왔는데 처음에 그냥 이거 무역회사 들어가서 좀만 배워가지고 네가 회사를 차려라.
어허. 아하.
이제 왜냐면 처음에는 월급이 작잖아요.
아,
근데 너도 여기 시작하는데 월급이 작은 건 똑같으니까 네가 좀 좀만 배워가지고 감을 익히면 하면서 배우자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한 일 년 조금 안 되게 했어요.
그렇죠. 어, 그럼. 아이, 그러면. 오,
근데 매출이 저는 지금 한, 한 오천만 원이나 올랐나 했더니 어, 한 삼억 올랐더라고, 매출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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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요.
장사 이게 잘하더라고.
어디, 지역은 어디세요?
여기 이제 저기 장안동이 사무실이고 여기 집에서도 하고 엄마 도와주면서 그 핸, 컴퓨터로 이메일 보내고 다 이렇게 하니까.
사무실은? 아, 오, 그렇지. 맞아요.
예,
요새 제대로 이 미래, 딱 들어보니까 미래형으로 딱 하셨네.
예. 근데 지금 걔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그러면 요즘은 그렇게 해야 돼요.
<laughs> 이게 또 놀다가 매일 핸- 핸드폰에 메일 오면 바로 컴퓨터에 앉아서 작업하고.
<laughs> 그럼, 맞아요.
예.
요즘은 무슨 고정돼서 막 출근하고 이건 진짜 이제 앞으로는 그런 게 없어지니까.
예. 그러니까 막 회사에서 다 대려 또 그 화장품을 주는 회사에서 네 거 정리해가지고 우리한테 들어오라고 막 <laughs> 제안을 한대요.
어.
그래서 아니 내가 이만큼 키웠는데 이거를 왜 들어가 이게.
<laughs> 그렇지. 왜 들어가? 그러면 제가 아는 하나 젊은이는, 아는 젊은이는 인도네시아에 일찍 가가지고 거기서 우리나라 화장품만, 어, 그것도 완전히 제대로 자리 잡았더라고요.
음. 네. 예, 그러니까 저희 이 딸이 이제 그렇게 그런 애들한테 보내는 거예요. 연결이 돼가지고 얘들이 찾아서 뭐뭐뭐 찾아서 보내주세요.
아우, 오,
그러면 얘가 딱 그 배로 보내고 비행기로 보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
그렇지. 맞아요. 맞아. 아우. 우리나라 제가 이제 성수동에 가서도 그저 그쪽 촬영을 많이 하거든요.
예, 예, 예.
인터뷰도 많이 하고 보니까 어, 우리나라 이 진짜 이 뷰티 이쪽 관련 이게 엄청나더라고요.
예, 케이뷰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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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해요.
어.
진짜 그쪽은 완전 성장 산업이더라고.
예. 음. 나이도 어린데 올해 올해 올해부터 시작했거든요.
오, 오, 잘하셨네.
성장이 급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무리하지 말고 돈 안 준다 그러면은 물건 띄우지 말고 안 팔아도 된다.
응, 그러면. 그렇지.
<laughs> 예, 안 팔아도 되니까 돈 안 준다 그러면 돈을 입금 안 하면은 발, 발주를 하지 말아라.
당당하게 해야지. 네, 그러면. 어, 그러면.
이게 예, 돈 조금 버는 게 낫지.
안전하게 해야지.
차라리 뭐 일억 띄워버리면 일억을 통째로 뛰는 거잖아요.
아, 안전하게 해야지. 그러면.
예.
큰일 나.
음, 큰일 나요.
오, 대단. 그 이런 이 비즈니스나 이런 쪽은 사장님은 어디서 이렇게 익히셨어요?
저는 이제 병원 관리예요. 병원 매니지먼트.
오, 아, 행정, 행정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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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 제대로 가르치셨네.
예, 병정 행정 행정 관리. 예, 예. 그렇게 제가 계속해서 세무 이런 것도 가리키고 그런 거 그런 거 잘 정리를 해놔야 또 나중에 뒤통수 안 맞고 하루아침에 정리하려고 하면 정리가 안 되니까.
그렇지. 그런, 그러면, 어, 맞아요. 혼, 그걸 혼자 배우려고 하면 안 된다고.
예, 매일매일 정리하라고 이- 엑셀로 돈 쓴 거, 돈 들어온 거 정리하라고 해놨네.
그게 이미 늦어. 어, 아주 저 경영 고문으로 역할을, 어, 확실히, 확실히 하시더만.
예, 예.
그렇게 하셔야 돼.
실무에서 했으니까 제가 그러니까
그러면 그걸 지가 혼자 배운다면 그게 되겠냐고요.
예, 세무조사도 받아보고 막 하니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세무조사도 오니까 이렇게 준비하라고 알려주고.
이미 늦어버리지. 음, 그렇지. <laughs> 완전히 최고의 어드바이저가 옆에 있네.
예, 예, 예.
온 고향이 어디신데 이쪽에 사세요?
원래 전북 부안이에요.
어?
예.
제가 군산상고 나왔어요.
아, 그래요? 야구 유명한 군산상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기서 고향 분을 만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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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그래, 이렇게 물어봐야 돼.
예, 그리고 저기 부안에서 그 잘하고,
어, 오, 저희 그 군산상고에 그쪽에서도 우리 군산상고로 왔었어요. 제 세도.
그렇죠. 저희는 이제 공부 잘하는 애들이 사, 거기 시, 시로 가고 <laughs> 시골은 이제 어중간한 애들은 그 동네 학교 다니고 그랬, 그랬죠.
응, 응, 응. 그러면 제가 제가 천구백오십일 년생에 제가 칠십오인데 그때 당시 우리 군산상고 다 오는 애들이 전부 이제 금융기관으로 들어와서 저는 이제 영어를 어렸을 때부터 잘해서 미국 가서 이제 근무하게 되고, 아오, 우리 저,
예, 예, 예. 어. 그때 그때 군사상고 다니셨으면 대단하시죠. 뭐 어, 지금하고는 다르지.
예, 저는 이제, 예, 기업은행을 제가 삼동으로 들어갔었는데, 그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나와서 군대 갔다 왔더니 또 투라신탁이라는 데가 월급이 제일 높다고 그래서 그리 갔더니 이제, 어, 이게 이제 또, 아, 잘 관리를, 자제분까지 관리를 아주 모델, 모델로 오신 분인데, 저는 이제 그런 젊은 친구들 미국서 유학 갔다 와서 중소기업 그 아버지부터 물려받는 그런 젊은 세대의 컨설팅을 합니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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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영어, 일본어로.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사업가들을 지금 그렇게 지도하신 건 진짜 잘하셨네.
맞아요. 이게 잘 배워야 아버지 사업을 지켜가는 거지.
그러면 망가뜨리는 놈이 얼마나 많아요.
잘못하면 금방 망가져 버리죠. 예. 세무조사 한 번만 받으면 작살나버려.
예. 갔다 와서 나 하나는 캐나다를 오억 들여서 유학을 시킨 놈의 새끼인데, 여기서 군대 갔다 와서 술만 퍼먹고 하던 놈인데, 그런다고 유학을 보냈는데 세상에 이놈이 마약에 빠져가지고 지 엄마 아빠가 그걸 모르고 있었는데, 나는 이제 미국 생활을 너무 잘 아니까 잘 살펴봐라.
부모. 아이고.
이게 유학 갔다고 그래서 이게, 이게 좋은 시절이 아니다 지금은.
음,
아닌 게 아니라 갔다 왔는데 한 일 년은 이놈이 아버지 밑에서 있더니 제가 그 집을 계속 다니니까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근데 부모는 그걸 모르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얘를 집에 있을 때 잘 살펴봐라고 그랬더니, 아니, 어느 날 방을 들어가 봤더니 안 나와서 가보니까 눈이 휘둥그레져 가지고 마약에 취해 있는 거야.
음, 음.
때려치고 나가버렸어요.
어이구.
유학 함부로 이게 보낼 게 아니에요.
어, 맞아요.
예, 옛날 소리야.
저희 애는 그냥 독하게 딱 단, 단기간으로 지가 벌어가지고 학교도 다니고, 예,
아이, 그러면. 그렇지. 그런, 그런 자세로 보내야지. 그래야 물정을 알지.
예, 독일에서 우리나라 그 에이치엠엠이라고 한, 현, 한진해운, 예, 그, 거기, 그게 이제 현대, 현대 해상으로 넘어갔거든요.
아, 아,
그래서 에이치엠엠인데 그 회사 다니면서 학교를 다녔어요.
아, 아하, 어, 어.
그래서 거의 걔는 지가 벌어갖고 학교 다녔어요.
그렇죠. 그렇게 해야지. 그게 사업가 길이지. 이번에 그, 저, 지금 하신 얘기 들으니까 삼성, 삼성, 호- 저, 신라호텔 있죠.
예, 예.
세상에 아들을,
예. 아, 군대, 아, 아니, 삼성 신라호텔이 아니.
삼, 어, 신라호텔 이부진 사장 아들 얘기가 나왔는데 보니까 세상에 해외 물을 전혀 먹지 않게 하고 이번에 수능을 봤는데 수학 한 문제 틀렸더라고요.
예, 이부진.
국내에서만 키운 거예요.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제대로, 제대로 공부를 하니까 그렇게 시켰더라고요.
예,
유학 어림없다.
음,
여기서 우리나라보다 센 데가 없다. 여기서 <laughs> 어, 대단하더라고요.
맞아요.
정신이 돼 있는 거죠. 그 재벌의 아들을 그런, 그런 정신이 있어야지.
음.
예. 야, 대단하시네. 여기 와서 제가 인터뷰한 중에 말 들은 중에 제일 익사이팅한 소리네요. 제가 이렇게 이제 저는 이렇게 책을 가지고 와서 수십 권의 책을 가지고 오면 전철에서 읽으면서 이게 제 아지트 중에 하나거든요.
<laughs> 어, 어, 여기가요?
예, 여기서 이제 아침 먹고 여기서 책 보다 이제 유튜브 이빠이 하루에 이제 한 백 건 정도 올라가는데 그걸 이제 여기서 작업을 하고 저는 올라가죠.
음, 음,
<laughs>
아,
대단하시네요.
이제 시- 여기 안에 그 살다가 이쪽에 길가에 단독주택이 하나 있어가지고 얼마 전에 그 임대를 했어요.
아하. 오. 아.
빌렸어요. 너무 비싸서 사지는 못하고.
어허.
그래서 이제 얘가 들어온 거예요. 얘가 마당에서 이제 얘가 얘가 예,
오. <laughs> 어, 그렇지. 최고의 환경에 사는구만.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조그만하게 식당도 하고 집사람이
오, 어떤 식당을요? 어떤 음식을?
닭 백숙 이런 거 해요.
오, 어디 게예요?
이쪽으로 조금만 가면 정담이라고 나무 카페 옆에 나무 카페 옆에 예, 길 옆에.
정담. 오, 바로 길 옆에. 오, 제가 오늘 저 손님 접대할 일이, 제가 여기서 오면 손님 접대를 모시와서 이쪽에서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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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담.
오, 정담. 오,
저한테 그러면 전화 하나 번호 하나 찍어주세요.
예, 그러시죠.
공일공.
예, 잠깐요.